오늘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호주 본다이 비치 총기 난사 사건의 배경과 파장에 대해 집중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사일 시드니의 대표적 관광지 본다이 비치 인근에서 열린 유대인 하누카 축제 현장에서 무차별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최소 열다섯 명이 목숨을 잃고 수십 명이 부상을 입는 대형 테러로 번졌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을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반유대주의 테러로 보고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건의 배경으로는 극단적 이슬람주의 사상에 영향을 받은 혐의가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체포된 용의자 이십사 세 나비드 아크람 엔에이브이이디에이케이알에이엠은 평소 온라인을 통해 아이에스 관련 선전물에 노출되어 있었고 유대인을 겨냥한 공격을 종교적 사명으로 왜곡 인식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함께 범행에 가담한 그의 아버지 사지드 아크람 에스에이제이아이디에이케이알에이엠은 현장에서 사살되었습니다. 이들 부자는 사건 전부터 무기 조달 및 현장 사전 조사를 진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호주 정부는 즉각 대응에 나섰습니다. 앤서니 알바니지 총리는 사건 직후 총기법 개정안을 발표, 기존의 주 단위 총기 등록 체계를 전국 통합 시스템으로 일원화하고 총기 구매 시 정신건강 이력과 급진화 이력까지 포함해 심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에스엔에스 및 온라인 급진화 감시 체계, 그리고 혐오 범죄에 대한 경찰 대응력 강화 방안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을 비롯한 국제유대인 사회는 이번 사건을 명백한 증오범죄이자 인류에 대한 도전이라며 강하게 규탄했고, 호주 현지에서도 유대인 커뮤니티의 안전 강화를 위한 경계가 한층 높아진 상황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비극을 넘어 세계 각국의 반유대주의 극단주의에 대한 대응 체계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